하나바이블 사과정 일 학기 청소년부 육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네, 우리 육과 닮은 꼴입니다. 본문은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외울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입니다. 학습 요점입니다. 우리 중요한 이 과에서 핵심 요점은 바로 하나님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분이다 입니다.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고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삶을 살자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말씀교리 패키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 우리가 닮아가야 할 모습이 있습니다. 거울을 통해 아래 구절을 보고 적어 봅시다. 네, 이번 육과 말씀에 관련된 활동은 거울 혹은 핸드폰을 사용해 저기 회색에 거울 세우는 곳에다가 두시고 그 거울과 핸드폰의 말씀을 비추어 이 내용을 확인해 보는 활동입니다. 무슨 말씀이 나올까요? 바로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 함께 그 거울에 비추며 한번 아이들 작성하게 도와주시고 또 이 말씀을 적어보며 우리가 외울 말씀을 한 번 더 상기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거룩은 바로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 중 하나로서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교리 패키지를 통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 활동입니다. 보기 중 거룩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모두 골라봅시다. 두 번째 활동 바로 교리적 활동이죠. 보기 중에서 우리 거룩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모두 골라내어 오른쪽 빈칸에 그 단어를 적으면 되는 활동입니다. 네, 뭐가 있을까요? 우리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깨끗함, 구별됨, 진지함, 하나님 자녀, 경건함, 세속적인 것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단어를 골라서 적을 수 있을까요? 깨끗함, 구별됨, 하나님의 자녀, 경건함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제 닮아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 경건함을 쫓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경건함을 쫓아 노력해야 함을 우리 학생들에게 이 보기와 연결된 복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더 하나바이블 우리 읽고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분이다. 네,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생활 속 체크는 생각하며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고 우리의 가치관을 물어보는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 학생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더 이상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다. 거룩해지는 느낌이 든다 라고 적을 수 있겠죠. 네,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질문인 것입니다. 거룩이란 단어가 지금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을 위해 힘써야 한다는 것을 꼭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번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기 위해 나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아간다. 죄를 짓지 않는다 입니다. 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을 닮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지 우리 학생들이 좀 더 생각하고 고민해서 이거에 대한 답을 쓰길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고민이나 구체적인 나눔의 단계까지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내 삶의 말씀을 비추어 봤을 때 내게 주신 말씀을 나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고 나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사고가 우리 학생들이 고민할 때 그 찾아가는 단계가 될 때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 학생들이 믿음에 성숙해지는 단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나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지 우리 학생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먼저 모범을 보여주셔도 되고요. 먼저 선생님들의 노력을 오픈해 주시고 좋은 모델이 되어주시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그렇게 인도해 가시면서 이 공과를 인도해 나가실 때 반드시 우리 아이들이 이 공과를 통해서 믿음의 성숙의 단계를 밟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이제 육과의 적용입니다. 보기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한 미션 세 개를 선택하고 한 주간 한번 실천해보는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 미션 리스트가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기, 게으르지 않기, 비속어나 부정적인 말 하지 않기, 예배에 지각하지 않기, 밥 먹을 때 기도하기, 기독교 동아리 모임 참여하기, 매일 큐티하기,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기. 미션 세 개를 선택하고 한 주간 실천해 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 적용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거룩 미션 리스트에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그 미션 세 가지를 선택해서 적어보겠습니다. 미션 첫 번째, 비속어나 부정적인 말 하지 않기. 정말 중요하죠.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언어의 실천을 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미션 두 번째, 예배에 지각하지 않기. 네, 예배에 지각하지 않도록 결단하고 또 실천해 나가는 부분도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미션 세 번째, 기독교 동아리 모임 참여하기. 우리가 이 적은 세 가지를 친구들과 나누고 꼭 실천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통해서 다른 친구가 어떤 미션을 적었는지 서로 점검해주고 서로 끌어주고 서로 기도해주는 그런 동역의 단계까지 갈 수 있도록 이 서로 뭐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잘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관계가 될 수 있도록까지 선생님들께서 지도해 주시면 더 풍성한 나눔과 더 아름다운 이 공과반의 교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는 이 주중에 꼭 아이들이 미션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음 주 공과 시작하기 전에 이 미션 적용을 잘 실천했는지 또 이 세 개 중에서 몇 개를 완수했는지를 꼭 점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점검하고 뭐 나누는 시간을 통해서 어떠한 과정이 있었는지 또한 어떻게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렇게 실천해 나갔는지 또 가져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개 더 선생님들께 도전을 드리고 싶은 건요. 우리 학생들이 꼭 학교에서 밥 먹을 때 기도하기를 실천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우리 학생들이 기독교인임을 잘 드러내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어, 그거에 대한 첫 번째 드러남이 저는 밥 먹을 때 기도하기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에 대해서 기도하는 자세, 우리 아이들이 꼭 잊지 않고 실천할 수 있도록, 또한 기독교 동아리 모임에 참여하는 것을 통하여 학교의 스쿨처치나 기독교 모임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보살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 기도하면서 이 모든 미션을 완수해 나가는 우리 모든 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돌아오는 토요일에 이 가정용 교재 큐티를 하게 되죠. 우리 본문을 읽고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또한 해설을 보면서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적용하며 또한 실천했던 내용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적어보면서 한 주간 자신의 삶이 어땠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또한 고백하기에서 기도까지 읽고 내일 배울 말씀인 칠 과 본문, 칠 과 본문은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에서 삼십일 절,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이 두 군데라는 것을 꼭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시고요. 아이들이 선행학습 큐알을 찍어서 영상을 보고 각 반의 단톡이나 에스엔에스에 시청 완료를 인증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 꼭 금요일 밤이나 토요일 오전에 한 번씩 공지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이렇게 수고해 주시고 헌신해 주심에 너무 감사드리며 우리 하나바이블 사과정 일 학기 청소년부 육과 교사교육 영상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